<laughs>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, 토론토의 생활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어, 토론토는 어, 캐나다의 대도시 열두 개 중에서 생활비가 가장 비싼 도시입니다. 세계적으로는 어, 사백사십삼 개 도시 중에서 사십사 위입니다. 토론토의 생활비는 어, 캘거리보다 십일 점 십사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. <laughs> 토론토의 최저임금은 시간당 십사 달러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. 그런데 현재 시간당 임금으로는 토론토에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최저임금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토론토의 평균 생활비에 전혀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토론토의 최저임금은 시간당 십사 달러로 휴일을 포함하여 풀타임으로 주 사십 시간을 일했을 때 연평균 이만 육천 달러를 벌게 됩니다. 토론토의 평균 생활비는 연간 삼만 이천 불인데요. 그래요. <laughs> 토론토의 월 평균 지출 내용을 보면은, 어, 렌트비, 어, 지역에 따라, 어, one bed 아파트의 경우 천구백에서 이천이백 불, 어, two bed 아파트의 경우는, 어, 또 지역에 따라 이천백에서 이천육백 불 사이 정도 합니다. 어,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one bed는 약 월 백오십, two bed는 이백이십 불 정도 하며 전화 및 인터넷을 통합해서 백이십 불 정도, 교통비는 백칠십육, 식료품은 이백팔십삼, 여가비용은 삼백오십사, 피트니스는 칠십오, 보험은 오십이, 이렇게 해서 토탈 한 달 평균 지출비가 약 삼천 불 정도가 됩니다. 인터넷, 엔터테인먼트, 피트니스 같은, 어, 꼭 필요하지 않는 비용을 제외하면은 연간 생활비는 이만 육천 불 정도가 됩니다. 이렇게 빠듯하게 살면은 연말에 백 달러 정도는 저금은 할 수가 있습니다. 시간당 십오 달러로 인상되면 도움은 되겠지만 그래도 충분하지는 않습니다. 시간당 십오 달러로 벌어도, 어, 평균 소득은 이만 팔천 불로 평균 생활비 삼만 이천 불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토론토에서, 어, 시내 상업지구에서 점심을 먹을 경우 약 십칠 불 정도 합니다. 어, 저녁에 술 한잔 하면서 밥 먹으면은 이십오 불, 우유는 이 리터에 한 오 달러 정도, 어, 식빵 한 덩어리는 사에서 오 불, 소고기 일 파운드는 약 육 불 정도 합니다.
Toronto 시내에 거주하는 싱글들은 어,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고 집카 또는 자동차 공유 서비스에서 임대하거나 우버 또는 택시를 이용합니다. Toronto 대중교통 시스템 티티씨는 도심과 주, 도시 주변 지역을 생활할 수 있도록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티티씨의 그 편도 탑승 요금은 삼 달러 이십오 센트이며 어, 프레스토 카드 할 경우 할인돼서 삼 달러 십삼 센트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기준으로 월간 환승권은 백오십 불 정도 하며 택시 요금은 도심에서 주변, 주변에서 도심으로 이동할 경우 약 이십이 불 정도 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기준으로 휘발유 일 리터 가격은 일 달러 이십삼 센트를 합니다. <laughs> 로얄 알렉스 극장에서 킹키 부츠를 토요일 밤에 보게 된다면 약 이백 불 정도 하며 인디 어, 연극 티켓은 십오 달러 정도 합니다. 아, Toronto에서 이것 말고도 다양한 여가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영화는 십오 달러 정도 하며 마티니, 고급 칵테일은 이십이 불 합니다. 맥주는 팔 불, 스타벅스에서 커피는 사에서 오 불 사이, 미술관에서 미술 관람은 이십오 불이지만 이십오 세 미만은 무료입니다. Toronto의 판매세를 에이치에스티라고 합니다. 어, 책, 아동복, 어, 여성 위생제, 위생제품과 같은 일부 품목을 제외하고는 구매하는 대부분의 제품은 어, 십삼 퍼센트의 추가 세금이 부과됩니다. 외국인의 경우 캐나다를 떠날 때 지불, 아, 지불한 세금 에이치에스티를 공항에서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Toronto는 생활하기에 저렴한 도시는 아니지만 캐나다에서 가장 큰 국제 도시입니다.